시장은 언제나 혼란을 겪으면서 성장해 나간다. 시장에 대한 비관적인 말들을 얼마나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느냐에 따라서 투자의 성패가 갈립니다. 오랜 기간 리플은 끝났다 말들 많았지만 블록체인의 혁명은 다가오고 있어요. 그 중심에는 리플이 있고요. 앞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이 crypto 시장을 이끌어 나가게 될 거예요. 그 현장에 저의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도 꼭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리플의 대폭발은 예정되어 있다. 이제 리플 시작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요, 전체적인 시황 살펴볼 거고요. 리플의 상승 모멘텀과 리플의 이티에프 가능성 높아졌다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내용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구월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하는데 오늘 내용도 여러분이 리플을 통해 백억 부자가 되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되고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라고 여러분이 해주셔야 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시황부터 좀 보고 가시면 시장이 점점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어요. 비트코인 건강한 조정 이후에 다시 올려주는 모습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밑꼬리를 달고 이 상승 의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더리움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파동을 잘 그리면서 물량을 잘 소화하면서 잘 버텨주고 있지만 그래도 상승이 좀 약해서 아쉬워요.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알트코인의 버블이 오려면 일단 이더리움이 강하게 터져줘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리플이 대폭발이 시작이 돼요. 그래도 이더리움의 상승 시그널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 소식을 좀 보시게 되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출시 이후에 일 점 사억 달러, 우리 돈으로 천구백사억 원의 순유입이 됐습니다. 고래들이 엄청나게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 고래들 중에는 바로 일경원의 어마어마한 자산을 굴리고 있는 이 블랙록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삼천육백육억 원에 달하는 이 물량이 곧 채워진다고 하죠. 자, 블랙록은 뱅가드나 피델리티와 함께 금융시장을 주름잡는 대장입니다. 그런 블랙록이 이더리움 물량을 계속해서 모으고 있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그레이스케일 이더리움 이티에프 순유출 물량이 어마어마했는데 그 물량까지도 블랙록과 피델리티가 모두 소화를 하고도 남는 물량들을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금융계 대장들이 지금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지금 가격대, 이런 공포장에서 얘네들이 지금 물량을 계속 늘려가는데 가격이 그냥 여기서 멈출까요? 얘네가 미쳤습니까? 여러분들 같으면 금융계를 꽉 쥐고 있는 입장에서 올라가지도 않는 놈들 갖다가 이티에프 모을까요? 그건 자살행위죠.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는데 실물자산의 토큰화 혁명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전해드렸잖아요. 그 첫 번째 가상자산의 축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우리 리플인데 세력들은 이걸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물량들을 모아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결국 이것들이 대폭발을 하게 될 거라는 게 너무 보이잖아요. 이미 정해진 길입니다. 나중에 버블장 오고 나서 정말 땅을 치며 후회하는 사람들 엄청 많을 거예요.
지금 장이 좀 지치더라도 인생 역전을 한 사람들 틈에 포함이 되려면 끝까지 완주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리플 승소 이슈를 한번 튀어줬어요. 우리에게 나 이제 슬슬 상승할 거야 이런 시그널 준 겁니다. 차익 실현 물량 이렇게 나와주고 다시 파동을 그리려는 모습, 제가 이전 영상에서 모두 말씀드린 부분이에요. 결국 리플도 대폭발의 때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 그동안 하지 못했던 코인에 대한 솔직 담백한 이야기, 입담의 최강자들 복덕방 세 명의 아재들이 모였다. 이 세 명의 아재들이 코인에 관한 모든 걸 재미있는 입담으로 쉽게 풀어드립니다. 아래 설명란에 링크 걸어놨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계속되는 전쟁 이슈로 금융시장, 뭐 한국 주식시장, 일본, 아시아 증시, 미국, 유럽 증시 할 것 없이 그렇다 할 변동성을 못 보이고 있어요. 채권, 금리, 외환시장도 지금 변동성이 없는데 딱 하나, 유가만 좀 튀었습니다. 유가가 오르면 어떻게 돼요? 물가가 올라가요. 그런데 연준 파월 의장이 금리 결정할 때 뭘 보죠? 물가와 고용지수, 이거를 보고 결정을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와, 금리 인하 지금 뒤로 밀리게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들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잘 판단해야 될 게 왜 갑자기 이런 뉴스들을 계속해서 띄우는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분명 이전에 구월 금리 인하 이렇게 확실시 되고 있다 이렇게 기사 내놓고 나서 지금에 와서 이렇게 전쟁 이슈로 이렇게 기사들을 내놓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세력들의 생각이 딱 나오죠. 아, 지금 사람들 쉽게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구나. 딱 이게 느껴지지 않나요? 제가 볼 땐 이런 전쟁 이슈가 세력들의 연막 장치라고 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은 계속해서 물량들을 쌓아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답은 이미 정해져 있는데 이런 기사들에 흔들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보세요. 구월달 미국 경기 침체 우려 완화로 금리 인하 가능성 오십 퍼센트 줄었다. 이거 명백한 대중 기만 작전이에요. 시장에 계속해서 헷갈리는 이슈 던져대면서 개인들 시장에 들어오지 마 막고 있는 게 딱 느껴지시나요? 왜 자꾸 이런 시그널들을 보내는 걸까요? 지금 crypto 시장에 참여한 사람들은 극도로 지쳐 있습니다. 이런 기사들을 통해서 분명 포기하는 사람들 나올 거고 이 물량들도 역시 세력들이 쪽쪽 빨아먹고 있겠죠. 그리고 시장에 아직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공포심을 심어서 참여를 주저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을 세력들이 장악하려는 움직임을 지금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세력들이 개미들을 완전 무시하고 있는 행위예요. 이게 최근 소식입니다. 구월 금리 인하 기대감 확실시되고 있다. 이런 뉘앙스 굉장히 잘 풍기고 있죠. 제가 왜 이 두 가지 기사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냐면 답이 정해져 있으면 이렇게 진실이 금방 보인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조정을 줄 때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 기사가 떴고요. 다시 이렇게 반등을 할 때 구월 금리 인하 확실하다 이 기사 떴어요. 이제 감이 좀 잡히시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확신이 있어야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 정답을 보실 수 있는 눈을 기르셔야 됩니다. 저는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 매우 높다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뭐 구월이 아니더라도 결국 올해 안에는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이미 여기서 세력들의 만장일치 나왔잖아요. 세력들이 원한다라는 건 그들이 원하는 그대로 흘러갈 거라는 뜻입니다. 터키 정부 암호화폐를 빠르게 도입하려고 하고 있어요. 왜냐? 터키 정부 부채가 지금 칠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입니다. 이건 터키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정부의 부채가 무려 십이 경이 넘어요. 지금의 경제 시스템은 완전히 수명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경제 시스템을 엎어야 된다. 암호화폐, 뭐 엔에프티, 스테이블 코인, 알더블유에이 이런 가상자산들이 앞으로 지금의 경제를 대신하게 될 거라는 말이죠. 그리고 그들의 이동 통로가 될 스위프트 이 점 영 시스템이 실행이 될 겁니다. 그 핵심에는 우리 리플이 있다라는 거, 이걸 잊지 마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자, 가상자산 운용사 해시덱스는 나스닥과 함께 인덱스를 지금 개발을 했습니다. 이거 보시면 지금 나스닥은요, 역시 금융권에 있어서 기득권층에 속해 있는데요. 나스닥은 또다시 디지털 커런시 그룹과 연결이 되어 있죠. 그렇다는 건 해시덱스도 역시 당연히 연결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시덱스와 나스닥이 개발한 인덱스 포트폴리오를 좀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에이다 뭐 밑에 쭉 코인들이 있어요. 여기에 보이는 이 코인들은 이미 상품성에 대한 인증이 끝난 코인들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매일 강조드렸다시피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뭐 여러 가지 각 섹터별 코인들이 선택을 이미 받았고 이것들을 세력들은 물량들을 계속 늘려간다, 이렇게 항상 말씀드려왔어요. 이미 내재 가치가 완성이 된 코인들이라는 거고 가격의 폭발이 예정되어 있는 애들이라는 겁니다. 요즘은 결합 이티에프 시대죠. 요즘은 결합 이티에프 시대죠. 주식만 보더라도 뭐 바이오 이티에프 안에 바이오 대장들이 모두 포함된 상품들을 내놓잖아요. 이제 crypto 시장도 이렇게 결합 이티에프의 시대가 올 겁니다. 지금은 비트코인 이티에프, 뭐 이더리움 이티에프 이렇게 하나씩 나와 있지만 알트코인들의 이티에프가 출시가 시작되면 결합 이티에프가 결국 나오게 되겠죠. 이 말이 뭐겠어요? 리플의 이티에프는 확실히 나온다라는 거죠. 앞으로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뭐 섹터별 대장 이렇게 결합한 결합 이티에프가 나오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이미 리플은 전세계 파생상품거래소 씨엠이에서 리플 파생상품을 인덱스에 올려놨죠. 리플의 이티에프는 이미 백 퍼센트 예정된 일이라는 겁니다. 앞으로 기관들이 미친 듯이 들어오겠죠. 이거를 절대로 의심하지 마세요. 이 모든 계획은 이미 세력들이 모두 짜놓은 판이라는 걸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답이 정해진 리플을 가지고 아직도 흔들리신다면 정말 나중에 호구되시는 거예요. 그죠? 지금의 고래들처럼 똑같이 내려오면 매집하고 단가 낮추면서 함께 움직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crypto 시장의 버블은 이미 코앞까지 와 있어요.
저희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님들, 시청자분들만이라도 제발 버블장이 왔을 때 이 리플을 통해서 인생 역전에 성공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crypto 시장 흐름이 전체적으로 예측하기 어려운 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잖아요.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원하게 주는 종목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누군가는 코인으로 신분 상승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끊이지 않고 나오고 있는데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코인판에 뛰어들었고 거기서 삼십억을 벌어서 이제는 돈이 많은데 일이 없어서 행복하지 않다는 배부른 소리까지 하는 코인 파이어족이 등장을 했고요. 심지어 직업도 없던 그저 걸그룹 광팬이 코인으로 삼천육백칠십억을 벌었다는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정말 아무런 생각 없이, 걱정 없이, 계획 없이 억만장자가 된 걸까요? 남들은 결과물만 보기 때문에 내가 한다고 해도 이렇게 잘 될 줄 알아요. 하지만 실제로 뛰어들면 너무나도 많이 다르다는 겁니다. 내가 들고 있을 때는 죽어도 안 오르던 것들이 손절하자마자 끝도 없이 오르는 경험 다들 해보셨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의 crypto 시장은 좋은 전략으로 똑똑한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적은 돈으로 돈이 몰리는 곳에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섹터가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장 분위기와는 상관없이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신분 상승을 안겨줄 종목이 몇 개씩 나오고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서민분들도 부담 없이 투자를 해서 인생 역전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바로 그런 섹터입니다. 지금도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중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참 많으신데, 그럼에도 제 영상을 사랑해주시고 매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제가 정말 꽁꽁 숨겨뒀던 비밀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께만 특별히 공유해드리고자 이렇게 가져왔어요. 이 종목으로 여러분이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이 종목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블랙록이 비드를 출시하면서 주목받고 있는 이 알더블유에이와 밈코인이 함께 엮여있는 코인이고요. 이제 미국 대선이 몇 개월도 남지 않은 상황인데요. 요즘 대선 후보들이 친암호화폐 공약들을 내세우면서 crypto 시장의 열기를 더욱 불어넣고 있는 가운데 특히 유력한 대선 후보 트럼프가 개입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블랙록이 알더블유에이 상품으로 주시를 하고 있는 밈코인이라는 건데요. 알더블유에이는 주식이나 펀드 또는 부동산 같은 이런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에 등록해서 토큰을 만드는 걸 의미합니다. 디파이라마에서 알더블유에이 티브이엘을 보시면 육십억 달러를 넘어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알더블유에이 활성 사용자 통계를 보시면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까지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급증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사용자가 증가를 하고 있다는 의미는 토큰화된 자산들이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앞으로 알더블유에이 시장은 다른 테마보다 빠르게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앞으로 모든 돈의 흐름이 알더블유에이로 몰릴 거라는 건데요. 바로 이 블랙록이 알더블유에이에 모든 사활을 걸고 있기 때문입니다. 블랙록은 일경원의 자산을 운영하는 거대 자산 운용사인 거 다들 아시죠? 이런 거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의 알더블유에이 펀드인 비들을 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출시가 된 지 일주일 만에 이억 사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삼천사백억에 가까운 금액이 유치가 된 것만 봐도 알더블유에이의 인기와 블랙록이 왜 알더블유에이에 이렇게 사활을 거는지 알 수가 있죠. 이 이슈로 만트라는 일주일 만에 무려 백구십 퍼센트의 급등을 보여줬고요. 온도는 하루 만에 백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줬었습니다. 블랙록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 이후에 비트코인이 일억을 돌파했던 걸 생각을 한다면 지금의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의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특히 더 주목할 점은 알더블유에이가 밈코인에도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건데요. 블랙록이 출시한 알더블유에이 비들에서 밈코인의 투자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공개해드릴 코인이 바로 이 알더블유에이 비들에서 투자를 하게 된 밈코인들 중 하나가 되겠는데요. 제가 소개드릴 밈코인은 이미 블랙록에서 알더블유에이 상품으로 출시가 거의 확정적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슈가 터지게 되면 이 코인 정말 최소 몇만 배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밈코인 특성상 이슈만으로도 정말 큰 폭등을 보여준다는 거 다들 아시죠? 봉크코인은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으로 솔라나 생태계 발전을 목표로 한 코인입니다. 그런데 솔라나 네트워크 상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될 거라는 이슈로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었는데요. 작년에 무려 칠천삼백 퍼센트 상승률을 보이면서 코인 상승률 탑 백 중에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봉크코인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에프티엑스 사태로 다 죽어가던 솔라나를 다시 살려낼 정도였으니까 정말 솔라나에게 있어서 효자 종목과도 같은 코인이죠. 이때 봉크코인의 조기 투자에서 구백오십일만 달러, 우리 돈으로 백삼십일억의 수익을 본 사람이 나와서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밈코인 오를 대로 올라서 이제 기회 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으셔서 너무 안타까운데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레이디스 코인 보시면요, 하루 만에 상승률 몇 퍼센트인가요? 고작 하루 만에 상승폭이 구천사백육 퍼센트. 진짜 이게 밈코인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다니까요. 그 외에도 정말 하루에 기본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상승하는 코인들이 매일같이 몇 개씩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정말 꽁꽁 숨겨뒀던 비밀 종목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블랙록이 출시한 알더블유에이 펀드 비들에서 알더블유에이 상품으로 출시를 하기 위해 굉장히 공들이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엄청난 폭등을 하게 될 코인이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대선이 몇 개월도 안 남았는데요.
유력한 대선 후보 트럼프는 밈코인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지갑을 보니까 이 코인을 역시나 들고 있더라고요. 지금 트럼프는 이 코인으로 수익 중에 있는 거 보이시죠? 그렇다는 건 앞으로 계속해서 대선 이슈가 나오게 될 텐데 그럴 때마다 이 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사셔야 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꾸준히 고래들이 유입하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 하루만 육십구 퍼센트 상승한 거 보이시죠? 사실 밈코인 특성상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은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을 보시면 소수점 밑에 영이 많다는 거 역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도 매수하기 딱 좋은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은 못해도 오십만 배 이상은 충분히 폭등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많은 투자금 필요 없이 만 원을 투자하면 오십억, 십만 원 투자하면 오백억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로또에 돈을 쓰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라는 거 아시죠? 저는 이 코인에 일주일에 만 원씩 투자를 하고 대선 전날에 팔 겁니다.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이 번호에 문자로 기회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crypto 시장이 어렵다 보니 많이 지치시고 힘드신 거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다고 지금 상황에서 차트만 보면서 기다리시기만 한다면 상황은 달라지지 않죠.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 기회를 미리 준비하고 쟁취하는 건 여러분의 몫이니까요. 제가 확실한 정보를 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꼭 이번 기회 잘 잡으셔서 신분 상승의 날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가서 저 잊으시면 절대 안 돼요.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